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곳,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 아침 햇살 받기 프로그램입니다. 이 시간 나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입니다. 어제 우리는 옛사람과 새사람의 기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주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여러 가지 주기도문을 통해서 문제점을 제기해 주시고 우리들의 신앙을 지적하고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러면 하늘과 땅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그럼 땅에 있는 아버지도 있는가 하면서 이제 이런 얘기들을 이런 측면에서 저런 측면에서 이렇게 대비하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영적 분별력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얘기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주님께서는 주기도문을 통해서 대체 너는 누구에게 기도하고 있는가? 주님께서는 믿는 자들의 기도의 대상이 누구시며 기도하는 자의 주권이 누구에게 있는지를 영적으로 명확히 깨닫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자신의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것은 사람의 의지적 결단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내가 지금부터 교회에서 얘기하는, 기독교에서 얘기하는, 성경에서 얘기하는 하나님을 믿어야지, 이런 의지적 결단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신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그 사람의 의지적 결단에 의해서 그 사람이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른다고 해서 아버지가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지금부터 나는 성상모를 나의 아버지로 부를 거야 라고 한다고 해서 진짜 아버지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 자기 마음입니다. 지금부터 저는 목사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겠습니다 라고 한다고 해서 내 자식이 아니잖아요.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것은 의지적 결단에 의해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에 의해서 이게 이루어지는 이 부름인데, 여러분들이 의지적 결단과 선택에 의한, 택함에 의한 부름, 이 분별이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를 아셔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사건을 배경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의 피가 사람의 마음에 뿌려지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에 오신 보혜사 성령의 역사로 인한 결과가 바로 참 하나님 여호와를 아버지로 부른다, 부르게 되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그냥 말이 아니고 글자가 아닙니다. 이것은 나에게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창조 역사의 한 현상입니다. 즉 영적 정체성의 변화로 인한 현상으로서 사람의 마음에 그리스도 예수의 영이 있을 때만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볼 수 있는 가능한 고백입니다. 갈라디아서 4장 6절에요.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여러분들에게 어렵지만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분별하는 것, 성경에 나와 있는 이런 영에 대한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은 그런가 하고 하지만 또 깊이 들어가면 뭔가 신비주의다, 아, 그건 너무 좀 그런 거 아니야? 라는 이야기로 전해야 됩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그 영이 지성소에서 짐승의 피를 뿌려진 결과로서의 그 영의 지배다 할 때는 이건 미혹의 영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 이 결과로 뿌려진 피로 말미암아 내게 나오게 하는 신앙 고백과 삶의 모양들, 이런 것들은 진리의 영에 의한 겁니다. 지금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다고 하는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내 마음에 왔을 때만이 가능한 겁니다. 하나님이 아니면은 내가 예수를 만날 수 없고요. 예수가 아니면 하나님 아버지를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철저한 선택과 하나님께서 비밀리에 그 영을 줘야지만 가능한 신앙 고백입니다. 어려운 이야기지만 우리 교회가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에 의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아닌가를 정확하게 찍고 들어가서 얘기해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이 그렇게 어렵고 힘든 겁니다. 왜냐하면 나의 거짓된 영이 들춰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내 안에 있는 내 존재 자체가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거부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죽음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지만 예수를 못 박아 죽인 그 사람들은 마귀에 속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확신하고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니 내 안에 내가 예수를 믿는다는 확신이 있는 사람들이 예수를 죽이고, 또 현상적으로도 교회에서 열심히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 이런 얘기해봤자 이단이라고 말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영이 있을 때만이 가능한 고백, 참 하나님 여호와를 아버지로 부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부르는 자는 반드시 자신이 과거에 땅의 아버지인 마귀의 자녀였음을 처절히 깨달은 자라는 전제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옛사람일 경우 참 하나님이 누구신지 몰라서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여 참 하나님 여호와인 척 속이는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거짓 하나님, 다른 신을 하나님인 줄 알고 믿으며 그 영적 존재가 주는 깨달음을 따라 신앙생활을 하게 됨으로써 그 영적 존재의 종노릇을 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 8절에요. 그러나 너희가 그때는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 하였더니. 그래서 지금 우리가 교회 다닌다고 해서 하나님을 안다고 말하는 것이 이게 맞으면 좋은데 맞지 않을 가능성이 너무나 많다는 것이죠. 이것은 내가 의지적으로 교회 다닐 거야 하면서 뭐 기도 열심히 하고 믿는 자답게 삶을 산다고 했을 때 문제가 아니라는 거거든요. 이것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의 영, 그 영이 내게 임했을 때, 즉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나타났을 때만이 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부른다는 것은 그리스도 영이 있는 자의 특권입니다. 이는 다른 표현으로 하나님의 영과 성령을 받은 것입니다. 이 받은 자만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두 종류의 영을 받습니다. 마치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는 것처럼 두 종류의 영을 받는데 두 가지 영을 동시에 받을 수는 없는 거예요. 종의 영을 받은 자는 절대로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하나님 아버지를 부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없습니다. 입으로는 부르고 의지적으로는 부를 수 있어도 본질적으로는 부를 수가 없습니다. 사람으로 하여금 죽음과 삶을 두렵고 무섭게 느끼게 하여 종노릇 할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영의 실체는 율법에 의한 외식적 신앙을 하게 만드는 마귀 사탄의 영입니다. 히브리서 2장 14절에서 15절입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시기니. 지금 여러분, 성경은 수많은 곳에서 이렇게 우리 존재의 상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부르고 찾을 수 있는 것은 영적인 현상의 하나입니다. 어느 영을 받았느냐에 따라 땅의 아버지와 하늘의 아버지를 찾게 됩니다. 로마서 8장 14절에서 16절인데요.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그러니까 지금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않았다. 양자의 영을 받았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었다. 내 속에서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친히 거듭난 나의 영과 더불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한다니까 이것은 내 내면 세계에서 이루어지는 현상입니다. 내가 교회 가서 열심히 하나님의 자녀인 척 해봤자 아무 소용없는 얘기입니다. 고민을 좀 해봐야 될 일이겠죠. 하나님의 영을 받은 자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됨에 대한 자기인식은 영적인 역사로 인한 인식의 과정에 의해서 생겨나는 신앙 고백입니다. 거듭난 자기의 영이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되고 변화된 마음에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거듭난 자신의 영에게 하나님의 자녀됨을 알게 합니다. 이는 눈에 보이는 현상도 아니지만 이런 과정이 자신의 마음속에서 이루어져 육체를 가진 사람의 인식체계로 전달되어 한 사람의 신앙 고백으로 표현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주님과 함께하는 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매우 중요한 얘기를 했습니다. 영에 대한 얘기했습니다. 영적 분별력이 없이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겁니다. 공부해서 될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 같은 말씀을 들으면서 자기 자신의 내면 세계를 볼 수 있는 눈을 열게 해달라고 기도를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서 진짜로 내가 느껴지는 느낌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 살아가는 삶이 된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오늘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 아침 햇살 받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자기 성찰이 이루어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